안녕하십니까, 이실장입니다. 오늘 오늘 설명할 글러브는 이 롤링스 글러브예요. 이 롤링스 예쁘더라고요. 이게 누구 모델이냐 보니까 정해영 선수, 정회열 선수 아들, 예, 기아 타이거스 잘하고 있는 선수 모델이에요. 이거 제가 리뷰 안 한다 그랬는데 너 왜 들고 나왔냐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가공이 들어왔는데 제가 이거를 든 이유는 뭐냐면 웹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자, 12인치 투수용 글러브고요. 요 웹을 뭐라 그러죠? 뭐라 그래요? Dual hinge 웹이잖아요. 힌지가 뭐라 그랬죠? 여기 와이드 힌지 설명드렸죠. 경첩! 저 경첩이 두 개 달린 웹이라는 거예요. 이거 많이 봤던 거죠. 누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했던 게 이 웹을 쓰는 선수 누가 있었죠? 네, 류현진 선수, 윌슨에서도 있는 웹이고요. 네, 롤링스에서도 있는 웹이고, 미제 글러브의 이제 가장 뭐랄까 traditional한, 네, <laughs> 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설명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손 작은 친구인데 자꾸 저한테 실장님 저 슈어저 글러브 어떨까요? 막 계속 물어봐요. 맥스 슈어저 글러브. 네, 보니까 검정색이 스티치 빨강이고 12인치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안 돼. 힘들 거야. 실장님 그래도 200번대 베이스에 이거잖아요. 네. 여기 보면 반단 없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웹 폭이에요. 자, 웹에 따라서 글러브가 모양이 달라진다라는 거 기억하시나요? 제가 언급을 했는데, 자, 이 웹은 어떻게 돼요? 되게 빵빵하게 돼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넓어요. 웹 끝도 넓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나왔을 때 이게 다 안 물리는 웹이에요. 바닥이 문제가 아니라 바닥을 형성을 하더라도 여기가 물리기 어렵죠. 그래서 어찌 보면 듀얼 힌지로 쓴 거예요. 듀얼 welting이라고 한, 전 듀얼 힌지로 알고 있는데 맞나요? 네, dual welting 뭐 시스템이라고 써있긴 하는데, 아, welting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저는 듀얼 힌지라고 표현할래요. 경첩이 두 개짜리라서 이렇게 접혀서 여기가 좁아져야 돼요. 그래야지 여기가 공이 물릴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면 이거를 이쪽 엄지랑 검지 사이를 맞추려면, 네, 어때요? 이게 밖으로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왜 이런 웹을 했을까요? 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죠. 어차피 일을 해야 되니까 풀어가면서 얘기를 할게요. 아, 나중에 이 윌슨 많이 팔렸을 거예요. 지금쯤 많이들 끊어먹고 있을 텐데, 류현진 웹 다음에 이렇게 dual welting 웹 이거 수리하는 거 영상 제가 웹 끼는 것도 따로 DIY 영상에 올려드릴게요. 자, 웹을 이렇게 큰 걸 써서 여기를 넓게 만든 이유는 뭘까요? 전에 제가 투수 글러브에 대해서 설명 드렸는데 영상 번호가 몇 번일까요? 그 투수 글러브에 대한 설명하면서 투수 글러브 비틀어 이게 쥐어짤 때 배꼽 안 나오는 법 설명 그 무렵인데, 그때 투수 글러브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을 올렸어요. 엘리트 선수들을 위해서.
뭐라 그랬어요? 투수 글러브 선택하는 기억나세요? 선택 기준 막 이런 거 같은 거. 와, 너무 많이 올려서 저도 못 찾겠네. 네. 아, 투수라고 검색하면 되겠다. 자, 투수 글러브를 선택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공을 잡는 것보다 뭐였죠? 네, 61번, 60번, 61번 영상 보세요. 투수 글러브. 사실 그때 일반적인 웹에 대해서도 이제 설명이 들어갈 거예요. 이게 뭐 야수 글러브에서 뭐 어느 정도는 해당되겠지만, 자, 투수 글러브가 내가 어떤 패턴을 선택하냐의 기준점은 바로 뭐냐면 구질이라 그랬죠. 즉, 나의 쿠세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큰 걸 쓴다라는 건 뭐예요? 글러브를 꼈을 때 내가 열려 있어요. 그래서 뭐 스플릿을 잡든 뭘 잡든 글러브 모양이 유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직구는 좁아지고 변화구는 넓어지고 막 이런다라는 거, 손이 큰 애들이 막 체인지업을 잡으면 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류현진 선수가 빵이 큰 걸 쓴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 모양이 커지는 거지, 공을 잡을 때 아, 이게 듀얼 웰팅이니까 공이 착 박히겠지. 물론 이제 그런 부분도 있겠죠. 웹에서 이제 박히는 부분에서 볼록하니까 그때는 이제 자루로서 이제 완충 박히는 부분에서 효과가 있겠지만, 문제는 뭐예요? 오므려주는 힘이 약하면 돌아가는 건 똑같아요. 강습이 됐을 때 웹에 왔을 때 박힐 수는 있지만 이게 제대로 못 물어줄 때 타고 나갈 수도 있는데, 아무래도 볼록하니까 더 잘 박히긴 하겠죠. 근데 이제 내야 수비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공을 빨리 뺀다는 데서는 뭐 약점은 있겠지만, 어쨌든 강습이나 이랬을 때 당기는 그런 부분에서는 볼록하기 때문에 이제 정말로 이제 바스켓처럼 이런 둥그런 자루가 되겠죠. 네. 그런데 이제 얘의 베이스는 이게 없는 거라 그랬잖아요. 자, 요 웹을 나중에 수리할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 류현진 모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매듭이 묶여 있잖아요. 네. 나중에 요런 데가 끊어지시면 이게 바로 묶여 있는 게 이 중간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글러브 전체를 좌우로, 보통은 투수 글러브들이 전에 눈 감고 웹 끼는 이렇게 들어간다는데 얘는 그거랑 상관없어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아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은 이 세로 부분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왜 풀을까요? 제가 말하다면서. 자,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빵이 큰 웹이 달렸을 때 엄지랑 검지 사이가 넓어진다 그랬잖아요. 엄청 넓어져요. 근데 이런 롤링스는 거의 패턴이 다 거기서 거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밸런스랑 비슷한 글러브에서 안 그런 경우가 뭐죠? 바로 그렇죠. 많이 보죠. 페드로 웹, 소위 말하는. 이걸로도 투수 글러브 많이 하잖아요. 아니면 투피스 철판 웹. 이 웹 끝에 폭이 자체가 완전 틀려요. 그래서 이 패턴에다 이 웹을 달면 어떨까요? 이거는 웹이 글러브를 어느 정도 제약을 하고 있잖아요. 처음부터. 이걸 아무리 좁힌다 그래도 이렇게 T벨트 그물로 했을 때 더 넓어지지 않는 웹이랑 처음부터 넓어진 웹을 좁히는 거랑 밸런스 느낌이 많이 다르겠죠. 그래서 제가 웹을 풀는 이유는 그래, 그럼 이 글러브에서 웹이 없을 때의 느낌은 어떻니? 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런 거예요. 네. 그 슈어저 모델을 고민하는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확률적으로 손이 작잖아요. 뭐 동양인인데 뭐 손이 얼마나 크겠어요. 근데 이게 엄지검지 사이가 이렇게 넓어져 있어서 아까처럼 소프트볼 공이 들어가는 상황이라면 힘의 전달을 했을 때 물리려면 여기가 상대적으로 많이 부드럽게 해야 되고 이 경첩을 막 사용해서 이렇게 거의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웹을 가지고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죠? 이렇게 잡고 있는 거예요. 계속 반대로 넣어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럼 되려 이게 안 열려버려요, 글러브가. 그래서 요 웹은 그냥 기본으로 가면 돼요. 이 듀얼 힌지 웹이 조작이 잘 되게 만들어주고, 또 뭐죠? 또 뭘 해야 될까요? 네, 튀어나오게 만들어야 돼요. 모양이 그 모양밖에 안 나와요, 제대로 쓴다면. 이거를 꺾어서 틀어서 변형을 하기보다는 엄지 검지 사이, 글러브의 엄지와 검지 사이를 좁혀주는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글러브가 없네. 요 사이를, 이 라인을 좀 좁혀서 하는 방법, 즉 웹이 없다라는 생각하에서. 그래서 진짜로 웹을 없애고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아랫부분 보면 이게 이렇게 걸쳐서 가요. 이렇게 그냥 보시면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요거 때문에 좀 헷갈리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업체에서 끈수리 할 때나 이럴 때도 굳이 이거 밑에 아랫부분에 이 매듭 안 풀어도 되는데 풀으셨다가 다시 또 넣으셔야 되는 경우도 있고, 네, 그냥 이렇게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얘가. 네. 보이시나요? 그냥 이렇게 지나가요. 쭉 한 줄로 쭉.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DIY에서 요 형태 웹 끼는 거는 제가 따로 낄 때 또 영상 올려서 찍어 드릴게요. 뭐 혹시라도 이 글러브를 갖고 있는데 끈이 끊어지셨다. 왜 또 이게 또 끊어지기 쉽냐면은 이 웹 모양 때문에 공이 좀 웹 쪽 아래로 많이 치고 나가요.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이제 구조 때문에 그래요. 아무리 검지중 사이에 포켓으로 잡겠다 하더라도 내가 딱 물어줘야 되는데 이게 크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치고 나가서 웹 아래로 쳐서 여기 빵꾸나는 끈이 끊어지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뭔가 하나 얻으면 뭔가 하나 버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거의 다 풀렀어요. 자, 이걸 풀르고 나면 완전 다른 얘기가 시작이 돼요. 네, 이걸 풀르고 나면, 자, 웹을 제가 마지막으로 풀렀어요. 자, 웹의 넓이가 어마어마하죠. 네. 이게 만약에 진짜로 일반적인 글러브에 진짜 이렇게 들어간다고 하면 정말로 다 감싸지고 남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이렇게 나와야 된다는 소린데, 이 폭을 볼 때 특히나 이런 반달 같은 게 있는 글러브에다 이 웹을 달면, 그래서 류현진 모델 보면 반달이 있잖아요. 네. 원래 이게 X2, XL 모델에 있던 건데 류현진에도 웹인데 웹폭이 근데 이것보다 조금 더 좁아요, 윌슨은. 아무튼 이렇게 나오는 거죠.
분명히 아까 소프트볼 공이 들어갔죠. 그러면 제가 인체의 신비 관절에 입각해서 세낙을 파트 1, 1, 2, 2, 1, 1, 2, 2, 1 만져볼게요. 그래서 슈어저 모델이나 이런 것들, 이런 웹이 달려있는 글러브에서 이제 웹이 어느 정도 잡아버리기 때문에 길을 잘못 접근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웹이 벌어졌으니까 자꾸 이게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게 안 움직인다고 생각하는데, 웹을 부드럽게 만드는 게 웹이 없는 거랑 똑같잖아요. 만들어 놓으면요, 그냥 바로 쓸 수 있어요. 얘는 다 물려요. 그럼 여기도 보세요. 아랫벽 윗벽 잡혀요. 네, 아랫벽이 잡혀요. 아랫벽이 잡혀요. 근데 이게 이렇게 넓어지니까 안 잡히는 거였던 거예요. 이렇게 만드는 거 뭐예요? 인생무상이랑 비슷하네. 12인치. 그냥 인생무상 글러브랑 똑같아요. 11.75 12인치. 예, 한 200번대 베이스예요. 그럼 여기도 잡힐 거고, 여기도 잡힐 거고, 여기도 잡혀요. 코어에 힘을 주면 안 떨어져요. 이 가이드라인, 즉 윗벽 아랫벽을 잡아주는데 엄지 각도가 좀 더 앞을 보고 있죠. 아랫벽이 이거다 아니었죠. 여기였죠. 아랫벽 잡고 윗벽 잡으면 다 잡혀요. 그럼 잡으면 되게 쉬운 글러브예요. 네, 편하죠. 자, 웹 모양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좀 고민하는 부분들 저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아, 이 패턴은 이 웹이 좋을까? 저 패턴 이 웹이 좋을까? 정답은 없는데 그 메이커마다 이제 웹을 어떻게 제작하냐 같아요. 같은 아이웹인데 이 메이커는 조금 더 웹이 폭이 좁았으면 좋겠는데, 이 메이커는 조금 더 넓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거야 뭐 메이커에서 그렇게 만드니까 그걸 요청할 수는 없잖아요. 그랬을 때는 통상적으로 여기에는 이 웹이 좋습니다라고 말씀드리기는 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 웹이 이렇게 나왔어요. 제트 건데 오늘 갖고 오신 거거든요. 웹이 문제일까요? 아니요. 글러브를 보자고요. 네. 모양 예쁘게 잡아놨죠. 이렇게. 네. 딱 꺾고 딱 꺾고 이렇게. 근데 문제는 뭘까요? 자, 검지손가락이 어디까지 오는지 볼게요. 손을 넣었어요. 네. 여기 꺾어놨어요. 네. 손을 늘 넣어도, 네, 여기 꺾은 거예요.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소프트볼 공이 들어가요. 이게 더 문제인 거예요. 웹의 문제가 아니라. 그리고 요 모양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네, 여기는 눌러놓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공이 돌아요. 돌아버리는 거예요. 돌아요. 오므려서 박으면 이건 되겠죠. 근데 모양이 어때요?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어때요? 배꼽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넓으니까. 여기를 계속 여기를 꺾어 놓은 거예요. 여기를. 네. 이렇게 꺾어 놓으면 장점이 뭘까요? 이게 잘 맞나? 근데 공이 있어도 맞나? 우리 지금 맞나? 당장 맞나? 예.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항아리, 운동장, 이 운동장 꺾어. 손가락은 항아리는 아니죠. 나팔꽃은 아니죠. 바닥 운동장 만들어놨어. 그럼 이게 넓으니까 이게 만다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공을 잡았을 때 공은 안에서 돌아버리죠. 지금 그 상태예요. 돌아요. 검지는 어떻게 돼요? 손가락 여기 있어요. 꺾은 데 여기에요. 전혀 못 쓰게 만든 거죠. 그리고 웹 모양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줘. 공을 잡을 수 있을까요? 투수가 공 잡을 때 이렇게 잡죠. 이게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캐치볼을 똑바로 못하게 되는 거예요. 즉 길을 잘못 들여서 야구를 망가뜨리는 거죠. 슈어저 모델을 만들어 놓고 잡아놓고 롤링스라고 이 웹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여기를. 그럼 글러브가 어떻게 되죠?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럼 글러브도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어때요? 공이 계속 돌아. 그래서 여기서 끝나버려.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미제 글러브들이. 특히나 미제 글러브는 기본적으로 팜 사이즈가 넓다 그랬잖아요. 아무리 200번짜리라도 팜 사이즈가 넓어요. 내가 관절을 만들어서 물어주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펴 만들어주면 결국엔 바닥이 다 좁아지고 아니면 엄지를 꺾어서 눌러서 이렇게 잡으려고 애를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웹에 현혹되지 말라는 거. 웹이란 건 그냥 공중그네에 매달려 이렇게 제가 구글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 이 웹 자체가 여기를 잡아버리기 때문에 그게 확실히 어렵겠죠. 그랬을 때 내가 웹이 있어도 윗벽 아랫벽이 물리는 개념만 인지하고 있다면 크게 웹의 영향은 안 받는다는 거죠. 나중에 내야 글러브에서 이제 웹의 기능에 관련돼서는 어떤 웹이 호환이 되고 막힌 웹의 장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 앞에 나온 수비 포지션 그거 관련돼서 제가 야수 웹에 대해서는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투수 웹 같은 경우는 웹이 가이드라인을 잡아주긴 하지만 그 가이드라인대로 유지가 되는 건 좋은데 너무 과도하게 꺾어서 이렇게 딱 이렇게 접혀버린 채로 이렇게 온다라든가 그걸 그 가이드라인 잡으면서 이 아까 저 Z 글러브처럼 이 가이드라인을 잡으면서 이렇게 만들어 버려서 내 손에 괴리감이 나오게 이렇게 만들어 버리는 그런 길 잡는 걸 선택해 버린다면 그건 되려 웹 때문에 글러브를 망가뜨리는 요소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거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웹에 현혹되지 말고 본체를 보자라는 거. 이 모델 롤링스 글러브 좋냐라고 물어보시면 되게 많아요. 좋으니까 메이저리그 쓰겠죠. 거기다 프리퍼드면 더 좋잖아요. 네, 좋아요. 내피 동피에다가 좋아요. 얘는 내피 동피예요. 네. 롤링스 글러브들 기성품들 보면 프리퍼드 내피가 두 겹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피타드 써있는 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동피예요. 가볍고 되게 좋아요. 네. 충분히 좋은 글러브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뭐 롤링스 글러브 어때요? 라고 했을 때 전 좋아요. 단 당신 손에 맞습니까? 당신의 팜 사이즈에 맞습니까? 네, 그런 부분에서 좀 더 고민해 보시고 선택하시는 거, 그게 더 먼저라고 봅니다. 자, 이상 이 정해영 선수 글러브 롤링스 프리퍼드 이제 맥스 슈어저랑 같이 이런 dual welting web이라 그러나 dual hinge web이라, 저 dual hinge web으로 알고 있는데 dual welting이라고 써있긴 하는데 아무튼 dual welting인지 dual hinge web인지 경첩 웹, 네, 경첩 두 개인 웹 설명드렸습니다. 이상 no.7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